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산기슭 양직역에 보면은 키는 한 1, 2m 정도 되는데 이런 열매가 달립니다. 그리고 잎은 이렇게 잎 끝이 모양이 특이합니다. 이게 특징입니다. 밤과 맛이 비슷한데 훨씬 더 고소합니다. 자작나무과에 속하는 바로 개암나무입니다. 4대 견과류 중에 하나인데 호두나 땅콩, 아몬드, 그리고 바로 이 개암입니다. 이걸 4대 견과류라고 하죠. 잎 모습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. 잎이 좀 색다르게 생겼죠. 이쪽에 이렇게 열매들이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. 잎이 어릴 때는요, 앞면이 자주색 무늬도 있습니다. 이 개암나무 이 열매요, 이렇게 포처럼 쌓여있고 속에는 밤처럼 이렇게 돼 있죠. 여러분들 헤이즐넛 커피 하면은 그냥 익숙하죠. 이 헤이즐넛이 바로 이 개암나무 이 열매가 바로 헤이즐넛입니다. 옛날에는 이 밤하고 비슷하다 해갖고 개밤이라고도 하고 깨금이라고도 부르고 지금은 개암이라고 부르고 향이 아주 좋고 고소한 견과류 중에 하나입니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몇 개 채취했습니다. 그리고 하나를 이렇게 톡 깨물어 보면은요, 은행알처럼 톡 소리 나면서 이것은 익기 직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맛을 생으로도 먹죠. 맛을 보니까 부드럽습니다. 근데 익으면은 아주 고소하죠. 이처럼 익으면은 이렇게 채취해서 생으로도 먹고 달여서도 먹습니다. 달여서 드실 때는 씨 껍질을 벗긴 이 속 알맹이 20g을 1회분 기준으로 달이거나 또 생식을 하기도 하고 1일 2 내지 3회 10일 이상 복용하면은 강장의 특효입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철분이나 칼슘, 또 지방산, 퀘르세틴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이렇게 뼈 건강에도 좋고 뇌 건강에도 좋으며 눈을 밝게 하고 자양강장, 기력증진, 노화방지, 또 심장질환, 고지혈증, 당뇨, 고혈압, 복부 비만, 항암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. 최근 연구가 주목되는데요. 이 헤이즐넛에 함유된 베타시노스테롤이라고 하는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키고 또 암세포 억제 효과가 있다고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. 개암이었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